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금일 제가 준비한 차량은 벤츠 S클래스로 준비를 했는데요. 벤츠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차량이죠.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을 좋아하시는데 스포츠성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 튜닝 많이 하시죠? 이 차량은 에스 육십삼 전기형으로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정식 명칭은 더블유 이이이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천십육 년 유월에 출고했으며 키로수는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로 키로수가 다소 있지만 이 차량은 관리를 정말 잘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가성비 있게 구매를 하셔서 관리하시면서 타시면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나 누유 또한 전혀 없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아쉽게도 앞쪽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본네트, 휀다 이렇게 교환은 있지만 안에까지 먹거나 엔진은 절대 이상 없는 차량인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판매 금액이 엄청나게 저렴한데요. 판매 금액 이천칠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십육 년식 S클래스 보통은 삼천 중후반대를 호가하는데 이 차량은 그보다 훨씬 더 저렴하니까 E클래스는 조금 사기 싫고 S클래스는 타고 싶은데 머니가 돈이 딸리신 분들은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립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둘러보시죠. 전면부 라이트 상태 백화 현상이나 기스 없고요. 지금 아래쪽으로 보시면 에스 육십삼 에이엠지 범퍼로 바꿔줬기 때문에 정말 날카로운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레이더 센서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시면은 그릴 또한 물때 자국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들어온 지 하루밖에 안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본네트가 완전히 이 하늘에 반사돼서 광 또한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고요. 네, 이어서 측면부 넘어갈 건데요. 측면부 앞타이어 잔여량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에스 육십삼 전기형 휠을 장착을 해놓으셨고요. 캘리퍼도 도색을 한 차량입니다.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제가 쭉 보고 있는데요. 도장 상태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S클래스는 고스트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쏙 빨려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 네 쪽 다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잔여량도 볼 건데요. 뒷타이어 잔여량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 차량은 short body지만 long body가 불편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는 차입니다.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도 에스 육십삼으로 지금 튜닝을 해놓으셨는데요. 이 머플러 팁 또한 에이엠지 각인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걸로 교체를 해주셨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으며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 매끄럽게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작아요. 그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내장재 상태 정말 좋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소리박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사운드 배기 지금 튜닝을 하신 건데 이 한 발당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중고가고요. 이 두 발을 장착하게 되면 백오십, 이백 장착 비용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리 또한 너무 과하지 않고 그냥 적당한 팝콘 정도만 터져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실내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정말 깔끔합니다. 저 같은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제 채널에는. 저는 어떤 성향이냐면 E클래스 이천 중후반에 살 바에 이렇게 S클래스 그냥 키로수 많은 거 사갖고 내가 관리 잘하자, 그리고 관리 잘 된 차량을 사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또한 지금 그렇게 키로수가 많은 차량을 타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네, 시동 걸었을 때 이지 액세스 기능 지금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네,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잔잔한 엔진음 들려지고 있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저는 조금 아쉬운 게 돈을 조금 들여서 미미 나중에 한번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미 비용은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밖에 하지 않아요. 한번 갈아놓으면 십만 킬로미터까지는 거뜬하게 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도어 쪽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장착 다 되어 있고요. 계기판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신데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십구만 오천오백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네, 핸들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좌측에는 트립 리모컨, 우측에는 핸즈프리, 우측 뒤편에는 column식 기어, 그리고 좌측 뒤편으로 보시면요, 핸들 열선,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핸들 조향, 그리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넘어오실 건데요. 네, 이쪽 보시면 후석 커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하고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요. around view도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에어 벤트와 공조기 버튼, 두 개의 컵 홀더, 네, 각종 버튼들, 그리고 스포츠 모드, 그리고 에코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감쇄력 조절 장치 에어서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요, armrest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정상 작동 가능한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네, 썬루프까지 정상 작동해봤습니다. 네, 이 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열 공간도 정말 널널합니다. 역시 S클래스를 이 맛에 타는 것 같아요. 도어 쪽에 보시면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이 열에도 공조기 버튼 지금 보여지고 있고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 열의 화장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좌측편에 보시면 선커튼까지 이렇게 정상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네, 일 열, 이 열 살펴봤는데요. 이 수많은 옵션 때문에 키로수를 무시하더라도 가성비 있는 이런 S클래스를 타는 것 같고요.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엔진음까지 완벽한 차량이었고요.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